안녕하세요. 겹숲빛 산책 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동네에 지나가다가 소공원, 소공원이죠. 완충녹지 같은 곳을 지나고 있는데 배롱나무 수피가 굉장히 안 좋죠. 음, 거의, 거의 고사 직전의 나무인 것 같아요. 배롱나무 얼룩 수피가 좋다는 것은 부피 성장을 잘하고 있다는 것인데, 얘는 부피 성장이 거의 없는 것 보니까 이식 후에, 어, 거의 제대로 성장을 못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배롱나무는 당년생 가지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고 좀 있으면 여기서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강전정을 해도, 어, 예쁜 꽃을 보는 데는 이제, 어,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쁜 수형을 만들어 가면서 키우는 것이 좋아요. 무궁화는 또 생육이 굉장히 좋네요. 어, 그래서 뭐 여기저기 이렇게 잎이 많이 났네요. 무궁화도 당년생 가지에서 꽃이 핍니다. 그래서 강전정 해주시면 좋아요. 수형을 잡아가면서, 어, 이렇게 관리하셔도 꽃, 꽃을 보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꽃사과는 꽃이 졌어요. 꽃사과. 꽃사과 나무 꽃이 졌고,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씨방에서 이렇게 씨앗, 열매가 맺혔어요. 열매가 맺혔어요. 꽃사과. 꽃사과 나무. 사과나무도 수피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 꽃사과나무는 사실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병충해가 많아서 특히나 그 이런 불안병 같은 것이 생기면 생육이 급격히 안 좋아지고 다른 나무에도 병을 옮기죠. 그래서 사실 조경수로 이쁘긴 한데 아그베라든지 뭐 야광 다른 나무로 대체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사-, 꽃사과는 병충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꽃사과 지나서 비가 와서 열매도 이렇게 젖어 있어요. 무궁화. 그리고 배롱나무가 진짜 많네요. 배롱나무도 수형이 참 이쁜데, 어, 여기 공원에 오고 난 뒤로는 거의 성장을 못했는, 못한 것 같아요. 거의 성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미끄럼나무라고 해서 매끈한 이제 숲이, 그리고 얼룩무늬 숲이가 매력인데 지금 그렇게 발육이 좋은 상태가 아니라서 좀 비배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상태가 많이 안 좋죠? 그리고 이렇게 키 큰 나무는 모두가 다 잘 아는 은행나무, 은행나무이고 옆에 키 큰 나무는 어, 물푸레 나무입니다. 물푸레 나무. 도시에서 이렇게 물푸레 나무 보기 쉽지 않은데 물푸레 나무네요. 물푸레 나무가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네 그루 정도 식재되어 있네요. 가까이에서 잎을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물푸레 나무, 물푸레 나무는 꽃이 많은 것이 수그루, 꽃이 조금 더 적은 것이 암그루예요. 어, 가까이 있으니까 바닥에 한번 암그루인지 흔적을 찾아볼게요. 이렇게 암그루 나무일 경우에는 은행이 떨어지듯이 이렇게 열매가 있었던 흔적이 있네요. 그래서 이팝나무, 이팝나무는 암그루 나무네요. 이렇게 이렇게 산수유처럼 수피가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도 암그루인 것 같고, 어, 얘가 수그루인 것 같아요. 유난히 꽃이 많아 보이죠? 꽃이 많은 나무가 수그루. 산수유네요. 산수유. 봄에 노란색 꽃이 피는 산수유. 산수유 나무도 수피가 굉장히 지저분하기로 유명하죠. 음. 산수유 나무 잎은 층층나무과라서 머리를 가지런히 빗은 것처럼 이렇게 나란히 맥으로 잎이 예쁩니다. 그리고 산수유 잎의 가장 큰 특징이 뒤에 이렇게 어, 사실은 요게 때처럼 보여도 때가 아니고 그 솜털이에요. 나름 털이 나 있는 건데 이게 지저분해 보이죠? 포커스가 좀 안 맞네요.
털이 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색깔이 브라운색이다 보니까 어, 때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나무. 그리고 열매도 꽃진 자리가 열매 자리죠. 그래서 생강이랑 구분되는 것은 이 열매 자루의 길이가 어, 굉장히 길어요. 생강은 짧죠. 그리고 검정색이고, 산수유는 자루가 이렇게 길고 빨간색 열매. 어, 고사되어 있는 나무네요. 또 음, 얘는 허, 안타깝네요. 이게 노각나무인데 노각나무가 어, 여기서 죽어 있네요. 작년까지, 작년 가을까지 살았던 것 같은데 올 봄에 아직 어, 전혀 잎이 없는 것 보니까 죽었는 것 같아요. 세상에나 노각나무가 이렇게 죽었다니. 노각나무입니다. 열매가 노각나무 열매거든요. 노각나무가 죽어있네요. 어휴, 속상해라. 얘는 피나무예요. 피나무. 제가 좋아하는 피나무. 피나무는 제가 왜 좋아하냐면 이렇게 예쁜 하트 모양 잎이라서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치가 이중 거치로 뾰족뾰족뾰족한 게 있죠. 피나무. 그리고 피나무는 사찰에 가면 많이 볼 수 있어요. 이유는 피나무의 열매가 그 보리자, 보리수, 그러니까 염주를 만드는 그런 동글동글한 검정색 그 열매를 맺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있죠, 사찰에서. 사찰에서 보리자, 보리수, 그리고 뭐 그 인도 보리수랑은 전혀 다르지만 하트 모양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불교에서 피나무를 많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기 포엽이 있죠. 포엽이 있고 꽃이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피는데 어, 다음 한 이 주 후에는 이렇게 예쁜 꽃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주 후에 다시 와서 피나무꽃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얘는 가시나무예요. 가시나무. 가시나무는 상록 활엽 교목이죠. 상록 활엽 교목. 가시나무라고 그래서 어, 뾰족한 가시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상록 교목이다 보니까 겨울에 이렇게 어, 두툼한 잎이, 잎 자루가 길잖아요. 이렇게 흔들리는 소리가 가슬가슬 가슬가슬 소리가 나서 가시나무 그 이렇게 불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나무과죠. 그래서 여기 도토리 났던 자국, 도토리 자국 여기 있네요. 그죠? 참나무과입니다. 여기도 있네요. 참나무가 떠, 그 도토리 떨어진 자국. 가시나무. 어, 얘도 물풀의 나무네요. 물풀의 나무 가까이서 한 번 더 보면 어, 잘 보이네요. 잎이. 물풀의 나무 특징. 물풀의 나무. 음, 중앙에는 소나무. 아, 이렇게 백당나무예요. 백당나무. 백당나무 꽃 너무 이쁘죠? 불두화나 이제 수국처럼 예쁜 꽃이 피는데 이렇게 바깥에 있는 얘는 암술수술이 안 보이죠? 그래서 얘는 헛꽃. 중앙에 진짜 꽃이에요. 중앙에 있는 게 진짜 꽃. 바깥쪽 동그라미 도너츠 모양 있는 것은 다 헛꽃이에요. 그러면 암술수술이 여기 있네요. 암술수술. 암술과 수술 있는 요 부위가 진짜 꽃. 여기는 이제 가짜 꽃잎만 있는 거죠. 꽃잎만. 그래서 꽃의 구조에서 이렇게 암술, 수술, 어, 꽃잎 따로 있는 그런 특징이 백당나무의 특징이죠. 가을에 빨간 열매를 맺어요. 열매 자국이 어딘가에 있지 싶은데, 아, 여기 있네. 열매 자국. 여기 열매 자국이 있네요. 열매 흔적. 열매, 빨간색 열매가 여기 중앙 부위에 이제 꽃들이 수정이 되면 빨간 열매 가을에 볼 수 있습니다. 백당나무. 여기 비 내리는 날 산책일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